시간이 많이 떠서 커피를 마시고 가려고 합니다. 비행기 항공샷. 아, 항공뷰. 날씨가 엄청 좋은 것 같다. 와.
누구한테 라는 건지
제주도 홍보대사냐고요?
우리 고위 간부를 모시고 가는 거야.
근데 전국적으로 전국적으로
<laughs> 전국적으로. 흰둥이 당첨!
거기에 산책로가 있어요.
나? 음.
춥겠지만 거기를 산책하고 내도 음악상가 옵니다.
가이드야, 가이드.
진짜 가이드야.
음.
일몰을 보고 수미를 태우고 이제 숙소 있는 데로 갑니다.
네.
그런 것도 괜찮고.
오, 맛있겠다. 이야.
음, 국물 진짜 맛있어.
바람이 너무 심해. 어, 날아간다.
근데 예쁘다, 그치?
<laughs> 계속 달려. 가만히 두 마리. <laughs> 바람을 막는 중. <laughs> 이게 떨어져요. 서우봉 둘레길. <laughs> 힘내라 힘. 어린이집 친구들. 유채꽃 있다고 올라왔는데 힘들게 찾아온 유채꽃밭. <laughs> 즐거워하는 그녀. <laughs>
이게 봄의 모습.
차이가 크네요.
역시 봄은 아름다운 것 같아.
어, 차이가 크네요. 와.
<laughs>
<laughs> 뭐 아래서 찍으니까 좀 있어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오, <laughs> 엄청
우와. <laughs> 까마귀 한 마리 얼굴이 안 보여?
지금 반짝거리는가 봐. 와, 금색이다. 와, 그림 같아. 함덕수박. <laughs> 또 뛴다. <laughs> 농협하나로 마트. 오, 딱새우에 두 개.
두 개는 사야 되지 않을까? 네 명이서 한 개 너무 춥다.
<laughs> 한 개 적어. 오, 이런 것도 팔고. 이, 이틀 먹을 거니까. 고등어회를 포장하러 왔습니다. 청파횟집.
젓가락 몇 개 넣을까요?
네 개요. 네 개.
오, 숙소 도착! 이야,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이야, 오, 길쭉해. <laughs> 장난 아닌데? 오, 길쭉합니다. 오, 진짜 큰데? 뭐야? 이거. 우와. 슝. 여기도 방입니다. 조금 아늑한 다락방 느낌? 오, 따뜻할 것 같아. 짠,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그림 이걸로 고르는 거야?
아, 그림 고르세요.
나 별.
별.
그럼 거꾸로 올라가?
아니 여기 내려와서 이제 찾아야지 어차피.
<laughs> 아, 그러네. 일단 다 골라, 일단 다 골라.
그러니까 이거 이걸 어 이걸 거꾸로 썼어야 돼 원래.
어, 거꾸로 이렇게 이렇게 돌려.
구름하고 달팽이.
뭐가 구름이야? 아, 이게 구름이야?
죄송하지만 꽃이거든요. 꽃이랑 해님인데.
이게 따란딴따란 따라라란딴 안돼, 왜 일로 하는 거야?
작은 방.
당첨. 작은 방.
와, 신난다. 와, 너무 행복해. 와, 우리 만, 만찬이다, 만찬.
와 맛있겠다.
고등어회 밥, 생강.
너무 고소해.
해초랑 이거랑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
음, 진짜 일도 안 비리다.
음.
회랑 초장.
다른 부위를 먹어.
엄청 싱싱해.
음.
맛있지?
살살 녹다.
달다 달아.
그래서 한 번에 쏙 빼먹어야 제대로인데.
음. 근데 진짜 하나도 안 비린다. 확실히 제주도게 확실히 맛있긴 맛있다.
맛있다.
한라산 순한 맛이어서 십육 도예요. 십육 도.
누구한테 말하는 거야? 한 명 더 있는 것 같아 우리.
그거 한번 보여주세요. 까는 거.
우리한테 한 명 더 앉아 있어.
까는 거?
연습한다. 청하십니까? 연습.
한 번에 성공했어.
성공. <laughs> 받으시죠.
연장자부터 받으시죠.
네, 제가 제일 어리지만 먼저 받겠습니다.
네, 다음 언니.
<laughs> 제 마지막은 감사합니다.
어, 안주 준비해야 되나?
오냐?
아, 준비했어.
오냐? 새해 복 많이 받아라, 아들들아.
예, 예.
새해 복 많이 받, 받거라.
예, 예.
새해 첫 술이네.
예. 네, 갑자기.
자, 올해 잘 느꼈던 거 한마디씩 해주세요.
아, 이거 이거 알지, 이거 알지.
저 어디서 한 번 했는데. 하나, 둘, 한다.
우리 올해
아, 건배사 하는 거예요?
한마디 한다. 어, 건배사, 건배사.
있지, 나 뭐 알았는데?
어, 해봐, 해봐.
왕언니? 뭐 있었어요? 아, 뭐 그거 아니야?
왕언니 뭐야?
우정은 아 이상은 높게, 우정은 깊게, 술잔은 평등하게.
어? 어? 아, 어디서 뭐
<laughs>
이거 진짜 진짜 왕언니처럼
외웠어? 되게 길다.
이상은 높게, 우정은 깊게, 술잔은 평등하게.
평등하게!
한 시간 안에 먹으라고 했을 때 일단 먹어. <laughs> 그런 거 겁나 따져. 음식점 사장님이 먹으라는 대로 먹는 게 제일 맛있어.
잘 뜨는다.
블로그 맨 처음에 했을 때 날 보여줬어. 응. 뭐지? 마음이 부자가.
아니? 아, 진짜 부자는 추억이 많은 사람.
근데 아 이거. 근데 내가 그거 보자마자 지금 생각하면 진짜 재수 없어. 보자마자 원래 돈 없는 사람들이 이런 거 쓰잖아.
부자 아니라고.
부자인 사람들 이런 말 안 하고 부자 아닌 사람들 자기 위로 차는 거에서 바로 바꿨어.
바꿨어 나. 그날 그 다, 그날 바로.
그만 바꾼 게 더 슬퍼 진짜.
하루하루는 성실하게 인생 전체는 되는 대로. 남의 블로그 신념까지 바꾸게 만들고.
아니 근데 그거에 흔들리면 안 되죠.
아니 너무 흔들리던데.
쌤 신념이 그렇게 야, 나약하면 어떡해요.
너무 너무 흔들리던데. 너무 자존감 바닥 쳤는데. 그래 난 돈도 없지. 내가 무슨 부자냐. 추억밖에 없, 추억밖에 없는 게 무슨 부자냐. 그지지. 그런 생각밖에 안 들더라고. 알잖아 어디 가냐.
가해자.
가해자래.
영도에 없다고?
라면 타임.
그냥 아무데나 들어가면은 많지 않아? 유에나만 들어가도.
와, 해 떴어. 두 번째 아침. 모닝커피. 커피 드세요, 공주님. 너무 좋다. 그림 같아 진짜. 너무 예쁘다. 담백. 숙소에서 도보로 칠 분 거리. 가 없습니다. 아, 여기 바닥이 유채?
어, 위엔 벗고 진짜.
위에가 벚꽃? 우와. 동백 포레스트. <laughs> 우와, 미로다, 미로. 와. 어, 예뻐, 예뻐. 동백. 반짝반짝 한라산이 보이는. <laughs> 어, 너무 예쁘다.
음.
이거 슈크림, 이건 초콜릿 먹자. 그래.
<laughs> 이거는 손가락으로 깨먹는다고 합니다. 구운 우유랑 크로와상.
언제 너무 오래 걸리는데?
와, 맛있겠다.
음.
맛있을 것 같아. 부셔버리고 있어.
부셔버리겠어.
부셔지는 크로와상.
망가뜨려줍니다. 전혀 잘리지 않습니다.
<laughs> 어, 이게 너무 맛있어. 구운 우유가 설탕도 씹히고 너무 맛있어.
시원해.
엄청 달콤합니다.
안에 것도.
올레시장. 우와! 애기 같아.
오! 오! 오!
와, 와, 와.
오!
<laughs> 전복김밥. 맛있겠다. 에서 먹는 짜잔. 오, 예쁩니다.
지지 마.
어깨
이미 충분히 우리
지지 마.
피라고!
자신감이 너무 넘쳐.
대표 상당하게 걸어.
와.
집에서 엄청 가까운 오 분 거리 흑돼지집. 젊음!
낭만!
청춘!
정주, 아!
짱 어떻게 해야 돼?
짠! 짠! 흑돼지 소리.
너무너무 맛있어. 짠!
청춘이라 그래요.
맞아.
우와, 고깃집 앞에서 차박해. 미쳤어. 와, 진짜 짱이다. 전봇대가 다 꺼져 있어서 어둠 속을 걷는 중.
거꾸로 찍어봐. 별이랑 바다랑 같이 나오지 않아, 그러면?
일단 십 분을 걸어가야 합니다. 오지 탐험. <laughs> 밤바다. 오. 길을 걷다 보니까 보입니다. 월정리 곡간. <laughs>
편하신 자리로 보시고 앉으시면 되세요.
톱이다. 와. 음, 감상 무엇.
진짜. 음.
음, 맛있어.
무슨 맛일까요?
음. 소리가 진짜 맛있는데?
어, 약간 매콤한데?
음.
맛있어, 맛있어. 짭조름하네.
짠. 수미 소주잔. 짠.
약간 샘물 같은 느낌이다, 여기서 먹으니까.
샘물.
큐티 앤
어, 갑자기 얘기하는데 너무 귀엽다.
집 놀러 왔다? 무슨 얘기하다 데리고 왔어.
이뻐. 이리 앉을 거야? 주고 싶지만 우리 너무 염분이 많은 음식들이라 줄 수 없습니다. 집 가는 길. 진짜 별 진짜 많은데 별이 안 보이네 이렇게 하니까. 마지막 맥주 타임.
망맹.
<laughs>
사랑!
낭만.
젊은이.
<laughs> 젊은이? 이거 눈치 게임이야?
걸렸다, 걸렸다.
어, 걸렸다, 걸렸다. 원샷.
그렇다.
아니, 원샷 아까워.
빨리 오세요.
아까 우리다, 아까 우리.
이거 이거 그거 그거 찍는 것 같아.
짠.
그 그것이 알고 싶다에. 얼굴 나오면 안 되는 사람들 입술 뻔 뻗어 지금.
몰래. 어, 맞아. 그, 그분을 더 만나봐야겠습니다.
몰래 들어가 봤습니다.
그거
적으로 열심히 매뉴얼을 보고 하고 있습니다.
대기 선생님은 토끼를 응애 응애 토끼가 태어났어요. 그거 그거 같잖아. 그 여기까지 좀 뛰면 괜찮을 것 같지 않아?
그 근데 계속 외계인 같아.
이렇게 어때?
어? 귀여워.
역시 버릴 건 버려야 돼.
좀 은근히 그럴듯하다.
사람이.
전 위에 구멍이 뚫렸어요. 술을 많이 먹어가지고요.
<laughs> 무슨 소리야.
이제 그만.
누워야겠다.
어, 탔어.
와, 사야 커피.
더 탈래? 이거 타. 정을 받들라.
근데 진짜 사약 같다. 안...
주인 풍기문란으로.
아니야, 그거 총명탕, 총명탕. 이만큼만 들어.
<laughs> 분개문란죄 당첨.
뜨거워요.
<laughs> 아, 뜨겁겠다. 마법사 같아. 그거 들고 있으니까.
어, 물도 나오고 돌도 나오고 글씨도 나와.
<laughs> 당연한 거 아니야?
너무 예쁘다.
신해바라기. 지글지글지글지글. 오, 진짜 맛있겠다.
우와. 진짜 안 먹어본 순두부.
우리가 생각하는 그 순두부가 아니야.
추가 하야 우동. 몽글. 네, 몽그레.
아, 나 그립톡 사고 싶네.
어, 우와. 네 개 세트. 좋아, 좋아. 사려니 숲길.
<laughs> 부드러워. 어디를 보는 것인가? 어디를 보는 걸까요? <laughs> 사려니 숲 탈출. 바닥이 엄청 폭신폭신해.
나무가 뭐래?
짠!
대댄지야?
안녕. <laughs> 안녕해달라는데 대댄치 하고 있어. 대댄치.